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냐입니다. 안녕. 여러분 너무 오랜만이죠? 저 지금 화장 영상을 지금 얼마 만에 찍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금 살짝 조금 살이 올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정답이에요. 일단은 제가 자가격리를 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자가격리를 하는 동안 저는 목이 아프니까 덜 먹고 살이 빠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굉장한 오산이었고요. 오히려 목이 아파서 못 먹는다라는 그런 상황이 생겨버리니까 괜히 오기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까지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얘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 때문에 계속 먹다가 증량이 됐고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생일이어가지고 생일 여행차 잠깐 부산에 갔다 와서, 부산 가면 뭐 어떻겠어요? 먹기만 했겠죠. 하루 종일 먹기만 해가지고 아주 건강하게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메이크업에 본격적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줄줄 조금 썰을 한번 풀어볼까요, 여러분? 우선은 달바 스프레이 세럼으로 스킨케어 전에 피부결 한번 정리해줄게요.
거울이 섞어요.
예쁜 옷은 힘들어. 오늘은 제가 잘 쓰고 있는데 지금 샘플 사이즈로밖에 가지고 있질 않아가지고 이니스프리 블랙티 앰플 먼저 사용해줄게요. 아니 여러분, 제가 코로나 확진을 받았었잖아요. 그래서 진짜 진짜 많은 분들께서 저를 진짜 너무 많이 걱정해주시고 제 친구들도 진짜 많이 걱정해줬는데 저는 목이 진짜 너무 많이 아팠어가지고 정말 다시는 겪고 싶지 않은 그런 고통의 인후통을 겪었기 때문에 상상도 하고 싶지 않거든요. 선크림은 요거 에스쁘아 워터 스플래시 선크림. 근데 여튼간에 목은 많이 아팠지만 안 먹지는 않았기 때문에 제가 먹을 거는 다 잘 챙겨 먹었어요. 매운 음식 빼고. 목이 약간 부었다라는 거를 좀 떠나서 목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진짜 상처가 난 것처럼 이렇게 따끔따끔거리는 게 너무 심했어가지고 그래서 약간 빨간 음식을 아예 목에 넘기지를 못했어요. 너무 따가워가지고. 그래가지고 보통 점심은 늘 누룽지만 먹었고요. 완전 자극이 없는 누룽지만 먹었고 저녁으로는 이제 일반식을 주로 먹었는데 일반식도 최대한 밍밍한 거의 저염에 가까운 그런 자극 없는 음식을 위주로 먹었어요. 근데도 난 살이 쪘단 말이지. 그 이해가 안 가지만 그만큼 내가 먹었단 거겠지. 근데 그렇게 잘 먹은 덕분에 빨리 이렇게 쾌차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진짜 살쪘나? 요새 살찐 건가 부은 건가 모르겠네. 근데 진짜 거울에서는 이것보다 한 3분의 1 정도는 더 반쪽이거든요. 한 요만해요, 얼굴이.
그 다음에 이제 쿠션을 들어갈 건데 쿠션은 제가 생일 선물로 받은 쿠션을 <laughs> 사용해 줄 건데, 아니 저 오늘 하는 메이크업이 약간 봄이 좀 찾아오니까 좀 핑크핑크한 그런 봄 벚꽃 메이크업을 하려고 이렇게 핑크 색깔 옷도 입었거든요. 그래서 쿠션도 마찬가지로 좀 핑크핑크한 애로 데려와 봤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아니 그냥 얘는 이걸로 다 했어. 그냥 케이스가 너무 예뻐. 이거는 그냥 안 써도 돼. 그냥 화장대에 이렇게 올려놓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그런 완전 공주템, 공주템. 입생로랑 뚜시에끌라 글로우 쿠션 사용해줄게요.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여기 퍼프 끝에가 이렇게 뾰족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눈 밑이나 이런 코 옆에 이런데 섬세하게 터치해줄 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글로우한 피부 표현을 대부분 안 하기는 하는데 오늘은 뭔가 봄이 찾아온다고 하니까 조금 이렇게 반짝반짝한 피부 표현을 해주고 싶어가지고 이 제품을 사용해줄게요, 여러분. 진짜 미쳤다. 아니 근데 글로우한 제품인데도 커버력이 어느 정도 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주근깨가 이렇게 있는 피부인데 이 정도의 자연스러운 커버력이 있어요. 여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자면 제가 최근에 생일이었어요. 제가 생일이 화이트데이거든요. 친구들이랑 생일 파티 한 거를 제가 인스타에도 올렸었는데 그때 제가 이 셔츠를 입고 메이크업을 한 사진을 올렸었어요. 그때도 약간 조금 핑크핑크하게 메이크업을 했었는데 아니 어떻게 아시고 그걸 보고 그 메이크업은 언제 올라오냐고 DM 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나 이거 찍으려고 했거든요. 진짜로 벚꽃 메이크업으로 진짜. 그래서 그때랑 똑같은 착장을 하고 메이크업을 이렇게 찍으려고 달려왔잖아요. 아 근데 이거 쿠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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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진짜 얇게 한 겹만 바른 거거든요? 아니 근데 피부도 엄청 균일하게 이렇게 매끈하게 표현되고, 아니 일단 글로우 쿠션이니까 당연히 이렇게 촉촉할 거라는 건 저도 알고 있었는데 광이 너무 섬세하고 예쁘게 표현되지 않아요? 진짜로? 이거 진짜 촉촉한 타입의 베이스 선호하시는 분들은 진짜 반하실 것 같은데요? 저는 여기 나비존에 주근깨가 좀 있어가지고 조금 더 레이어링 해주면서 살짝 커버를 한 번 더 올려줄게요. 브로우는 바비브라운의 마호가니 컬러 사용해줄게요.
약간 진짜 이 색감을 담는 것도 그렇고 제 이 시선 처리도 그렇고 이런 것들 때문에 메이크업 이거 촬영할 때 진짜 카메라가 왜 필요하다는 건지 알 것 같은 기분이 요즘 너무 많이 들어요, 여러분. 진짜. 시선이 제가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은 딱 쳐다보는 느낌이 드니까 훨씬 더 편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보는 게 제 화면을 보는 거여가지고 이렇게 보는 게 전 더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쪽도 보려고 하고 이쪽도 보려고 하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거를 되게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가지고.
아 진짜 이래서 카메라를 사는 건가 싶기도 하고.
오늘은 앞머리를 이렇게 까줄 거기 때문에 브로우가 너무 돋보이면은 되게 부담스럽고 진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섬세하되 자연스럽게 최대한 내 눈썹 모양에 맞춰서 브로우를 그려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블러셔를 해줄 건데 블러셔는 요거 라네즈의 이제 체리블라썸 컬렉션이라고 이제 봄을 맞아가지고 봄 컬렉션으로 나온 쿠션 블러셔인데 이거 보세요 여러분. 진짜 미쳤다. 진짜 너무 귀여워. 진짜 이 벚꽃 보여요 여러분? 쿠션 블러셔를 해줄 건데 제가 지금 베이스 표현도 약간 촉촉하게 했기 때문에 쿠션도 너무 이렇게 매트한 걸로 해버리면은 뭉칠 수가 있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촉촉한 쿠션 타입 블러셔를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중간부터 톡톡톡톡 해서 이렇게 흩뿌려주는 느낌으로.
이런 쿠션 블러셔 같은 경우에는 발색이 진짜 막 엄청 이렇게 진하게 팍 올라가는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이 쿠션 블러셔의 이 촉촉한 질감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약간 이렇게 수채화가 은은하게 이렇게 물드는 것처럼 조금 넓게 표현해주는 거를 좀 좋아해요. 여기 딱 광대뼈, 중앙 광대뼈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조금 은은하게 정말 이게 내 혈색인 것처럼 요렇게 흩뿌려지듯이 표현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쉐딩을 해줄 건데 쉐딩을 하기 전에 피부가 이렇게 광이 나는 건 좋은데 저는 너무 끈적거리는 건 싫어해서 겉에만 가볍게 살짝 픽스가 되도록 파우더 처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바비브라운 시어 피니시 프레스드 파우더로 안에 내장되어 있는 퍼프는 제외하고 브러쉬로 가볍게 겉에를 좀 이렇게 쓸어주는 느낌으로만 살짝 올려줄게요. 이렇게 되면은 겉에는 살짝 뽀송해지고 속에는 약간 촉촉한 그런 느낌으로 유지가 돼서 수분감도 잃지 않으면서 너무 이렇게 머리카락 붙었을 때 끈적거리지 않은 그런 피부 표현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쉐딩.
여러분 근데 저 지금 진짜 좀 속상해요. 나 진짜 이렇게까지 얼굴이 부하지 않거든요 지금? 진짜로? 진짜로? 아 왜 이렇게 나오는 건지 모르겠어요 진짜. 나 진짜 억울해. 나 진짜로. 아니 혹시나 제 인스타 팔로우하고 계신 구독자님 분들이 계신다면은 내 인스타 사진 보고 지금 이 영상 보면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이렇게 생겼던 애가 왜 거기 인스타 사진에서는 그렇게 생겼는지 이해를 못 하실 거 아니에요. 아 물론 이렇게 생긴 게 제 베이스는 맞지만 이렇게까지 확대한 것처럼 부하지 않다고요.
이렇게 확
진짜 억울해요. 진짜.
제가 제일 사계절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시즌이 벚꽃 필 시즌이거든요. 약간 물론 제가 생일이 봄이잖아요. 보통은 내 생일이 있는 계절을 제일 좋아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저는 봄을 제일 좋아하는 것도 맞지만 봄 중에서도 딱 그 벚꽃 피는 시즌, 그 4월 중순에서 4월 말 그때를 제일 좋아하는데 너무 빨리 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벚꽃이 좀 이제 만개하려고 하면은 또 비가 와. 비가 오면은 벚꽃 다 져버려. 그러면은 그냥 끝나버린다니까요.
그게 너무 속상하고 안타깝고 그래. 좋은 날은 너무 금방 이렇게 사라져버리는 느낌이랄까? 조금 더 연한 컬러로 오늘은 콧볼부터 조금 감싸줘 볼게요. 오늘은 콧볼을 평소보다 조금 더 섬세하게 얇게 막아주고 싶거든요. 약간 좀 그런 게 있어요. 그 앞머리를 내리면 상관이 없는데 앞머리를 이렇게 까게 되면은 여기 T존이 조금 더 부각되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콧볼도 평소보다 조금 더 섬세하고 얇게 표현해주는 게 더 예쁜 것 같고 T존을 너무 이렇게 빡빡빡빡 이렇게 기역자로 꺾어버리면 진짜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앞머리를 까는 날에는 좀 더 이 노즈 쉐딩에 좀 더 신경을 곤두세워서라도 열심히 해줘야 돼요, 여러분. 일단은 여기 지금 요렇게 긴 U자 모양으로 여기는 지금 감싸줬고요. 이제 여기 T존을 연결을 해줄 건데 여기 눈 앞머리에서 이렇게 뚝 떨어지게 기역자로 끊어주지 마시고 여기 살짝 들어간 부분 있죠? 여기서부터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어주세요. 아이홀부터 여기 콧대까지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듯한 느낌으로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눈썹 아래와 눈두덩이 사이를 이렇게 살짝 음영을 주세요. 하이라이터는 파이브바이브 제품 사용해줄게요. 브러쉬로 하셔도 되지만 저는 조금 발색감이 세게 하이라이터가 올라가는 걸 좋아해서 손으로 은은하게 쓱 그어주듯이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약지손가락 한 두 마디 정도에 이렇게 넓게 좀 묻혀서 볼을 한번 쓱 지나가주고, 만약에 하이라이터가 잘 뭉친다 하시면은 브러쉬로 하시는 걸 더 추천드려요. 저도 옛날에는 브러쉬로 하다가 발색이 저는 쨍한 걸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손으로 하기 시작했던 거였거든요. 이 손의 힘을 최대한 빼고 그냥 살짝만 진짜 겉핥기식으로만 이렇게 쓱쓱쓱 지나간다는 생각으로 터치해 주셔야 돼요. 앞머리를 까줄 거라서 여기 눈썹뼈 아래다가도 살짝 하이라이팅을 해줄게요. 여러분 저는 볼터치가 조금 더 지금 색감이 좀 쨍했으면 좋겠어가지고 요거 릴리바이레드 블러셔인데 얘가 컬러 이름이 셀피빔 컬러거든요. 얘를 진짜 살짝만 브러쉬에 묻혀서 아까 여기 했던 중앙 부분에다가 조금만 색감만 더. 이거예요, 여러분. 너무 귀엽다.
물론 내가 아니라 이 색깔이 너무 귀여운데
색깔 너무 예쁘죠, 진짜. 이거 셀피빔, 여러분 셀피빔 기억하기 셀피빔. 이제 본격적인 아이 메이크업에 들어가도록 할 텐데 요거 플레이 컬러 아이즈 이 팔레트에서 여기 요 컬러로 전체적인 베이스를 한번 해줄게요.
쌍꺼풀이 있으신 분들이 보시면은 살짝 기겁하실 테지만 저는 쌍꺼풀이 없고 이 눈썹과 눈의 여기 간격이 되게 넓어요. 그리고 저는 뷰러를 해주면은 이렇게 쌍꺼풀이 약간 잡히면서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베이스 작업을 생각보다 넓은 범위에 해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베이스 컬러만 올렸을 때 본다면은 조금 좀 과하고 너무 넓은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는데 다 했을 때 저는 그때의 결과를 생각하면서, 그러니까 큰 그림을 그리면서 이렇게 해주기 때문에 이건 정말 그래서 본인의 눈 모양을 알고 인지를 해야 확실하게 딱 내 눈 모양에 맞는 이런 메이크업 방법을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저처럼 여기가 이렇게 넓으신 분들도 분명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분들은 처음 베이스 컬러를 살짝 과해 보이더라도 이렇게 살짝 조금은 넓게 잡아주셔야 나중에 메이크업을 다 했을 때 컬러감이 좀 보이고 눈도 조금 더 이렇게 톡 톡 이렇게 트여지는 그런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저처럼 조금 이렇게 메이크업 어차피 할 거면 이렇게 확 확 티나게 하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의 메이크업의 과감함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신에 이렇게 베이스를 해줄 때는 여러 번의 브러쉬질을 해주더라도 진짜 진짜 경계가 없도록 자연스럽게 이렇게 펴발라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요거 뮬리 팔레트에서 요거 제일 진한 요 브라운 컬러를 뒷부분이랑 앞부분 위주로 한번 음영을 살짝 쌓아줄게요. 지금은 좀 뭉쳐있지만 이렇게 뒷부분 한번 터치해주고 이렇게 앞부분 한번 터치해준 다음에 이제 이 경계를 자연스럽게 풀어줄 거예요. 삼각형도 자연스럽게 연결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음영을 쌓았을 때 이렇게 경계가 진다면 아까 처음 사용했던 그 동일한 브러쉬로 이렇게 살살살살 풀어주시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겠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고 올게요. 그리고 펄땡이를 올려줄 건데 요거 페리페라 팔레트에 열어보면은 여기 진짜 완전 굵은 입자에 진짜 땡땡한 펄이 있거든요. 얘를 중앙에다가 살짝 얹어주도록 할 거예요. 얘가 진짜 완전 촉촉한 그런 습식 타입 파우더 섀도우이기 때문에 중앙 쪽에 톡톡톡톡톡 이렇게 요거 언더도 밀크터치 글리터로 살짝만 지나가 줄게요. 얘는 눈 앞머리부터 이렇게 일자로 최대한 얇게 그어줄게요. 제 애교살 폭이 한 요 정도라고 한다면 이렇게 딱 봤을 때 가장 튀어나온 가장 가운데에 있는 이 부분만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쓱 지나가 줄 거거든요. 최대한 얇게.
이렇게 가장 튀어나온 부분에 얇게 이렇게 한번 지나가 주었고요. 그리고 오늘은 아이라이너를 요거 약간 붉은빛이 도는 그런 브라운 색깔 리퀴드 라이너를 사용해 줄 건데요. 거울을 잠깐 좀 당겨오고 얇고 길게 빼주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은 모양으로 똑같은 길이로 이렇게 잘 대칭을 맞춰서 그려주었고요. 라이너 풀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마스카라를 해줄 아니다. 삼각존. 요거 삐아 붉은 색깔 로즈번 컬러로 삼각존을 해줄게요. 여기 눈 밑에 일자로 이렇게 쭉 얇게 그어줄 거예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뒤에 붉은 느낌으로 삼각존을 이렇게 톡 시원하게 틀어주었고 반대쪽도 똑같이. 그리고 이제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 뷰러를 먼저 해주고 오늘 가닥 속눈썹을 붙여주도록 할게요. 특히나 속눈썹을 붙여주는 날에는 여기 밑에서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붙여주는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더 뿌리를 이렇게 더 이렇게 바짝 찝어줘야 제가 붙이기가 편하더라고요. 뷰러를 최대한 바짝 올려주세요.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진짜 힘들었거든요, 코로나. 제가 너무 코로나가 길게 지속되면서 안일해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 뭐 한번 걸리고 말지 뭐 약간 이런 생각도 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막상 걸리고 나니까는 그 정도의 고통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그 7일 동안 격리가 돼 있는다는 게 진짜 생각보다 쉬운 게 아니에요. 특히 가족끼리 같이 사시는 분들은 그거는 집격리가 아니라 방격리거든요. 방에 그냥 갇혀있는 거예요, 7일 동안. 그리고 가족들한테도 다 나를 챙겨줘야 하기 때문에 그게 너무 미안해지고 그냥 안 걸리는 게 최선이에요, 여러분. 근데 이런 말 좀 그렇죠? 일단은 이쪽 먼저 붙여줄 건데 저는 이렇게 생긴 가닥 속눈썹을 붙여줄 거예요, 여러분. 이거 더러운 거는 보지 마시고 <laughs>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자를 필요 없이 이렇게 잘려져 있는 그런 속눈썹인데 저는 한 눈에 한 5가닥 정도 붙이는 게 제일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팁이 있어요. 원래는 제가 이렇게 짜두고 나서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풀에 묻혀가지고 이렇게 붙여주고 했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찍어서 묻힌 다음에 풀 이렇게 후 마를 때까지 기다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생각한 방법이 있어. 애초에 여기 이 뿌리 쪽에 이 풀을 조금 이렇게 똑똑똑똑 이렇게 발라놓는 거예요. 이렇게 떼서 바로 붙이면 돼. 뭔지 알죠? 뭔지 알죠? 보이세요, 여러분? 이렇게 미리 풀을 발라놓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좀 마르면 띄어서 바로 그냥 붙이면 돼요. 꿀팁, 꿀팁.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 속눈썹 장인 아닌 거 아시죠, 여러분? 잘 못 붙여요. 중앙부터 하나를 붙여요. 이렇게 중앙에 하나를 이렇게 심어줬어요. 이렇게 하나 더. 이렇게 세 개만 붙여 너무 예쁘죠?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A few moments later.
가닥가닥 사이에 숨어 계시는 내, 어머머머. 어머머머. 막 이렇게 빠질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떨어졌어, 떨어졌어. 이러면 또 다시 붙여주면 돼요. 올려. 다시 원상복귀 해주었고요. 반대쪽부터 그냥 해주죠. 마스카라 뭐. 일단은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쓸어줘요. 덧다라는 전제하에. 일단은 속눈썹은 여기 얘네 있죠. 얘네가 좀 안 올라가요. 자꾸 처져요. 하지만 속눈썹은 좀 마르고 나서 제가 뷰로 이렇게 한 번 더 찝어주면 괜찮아지니까 일단은 무시하고 립으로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 립밤을 발라놨어가지고 얘를 살짝 닦아내주고. 괜찮아, 안 된다. 오늘의 립은 어텀율리, 웨이크메이크 어텀율리 컬러 사용해줄게요. 예쁘다. 이렇게 해주었고 이제 저는 이거 집게핀 빼고 머리 정리하고 다시 올게요. 잠깐만요. 짠! 여러분, 머리를 정리를 하고 다시 왔고요. 제가 그 생일 때에는 머리에다가 왕관 썼었거든요. 생일 파티 내가 주인공이니까. 근데 지금 왕관 쓰기에는 살짝 너무 관종 같아가지고 리본을 달았습니다, 여러분. 근데 살짝 이것도 좀 관종 같아요. 저 원래 이런 거 달고 안 나가는데 그냥 속눈썹이 너무 망해가지고 리본이라도 안 달면은 수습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리본을 달았고요.
그리고 제가 원래 밤에 메이크업이 잘 되는 거 여러분들도 좀 아시죠? 제가 밤이 아니어가지고 오늘 속눈썹이 말을 안 들어준 것 같고 좀 망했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찾아온 화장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끝까지 메이크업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